Hi 잉비 everyone. 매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미국인들이 글을 쓰며 자주 틀리는 단어 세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사실 한국인들에겐 좀 더 어렵고 생소한 단어들이지만 어디선가 들으실 수도 있고 쓰면 더더욱 좋기 때문에 오늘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자주 헷갈리는 단어들을 볼 건데요. 먼저 예시로 보면 The students keep flaunting the rules. 이건 의미로는 사실 학생들은 규칙들을 신경 안 쓰고 무시한다, 어긴다 라는 건데요. 사실은 여기서 단어를 잘못 쓴 겁니다. Flaunt, flaunt. 이 단어는 사실 다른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이건 바로 자랑하다, 과시하다 라는 겁니다. 잘난 척을 하는 것처럼 무엇을 과시하다 라는 단어고요. 사실 사용되어야 할 단어는 flout, flout. 이 단어입니다. 이거야말로 바로 어떤 규칙, 법 등 무시하고 어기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별로 신경을 안 쓰거나 업신여겨서 그런 일이 생길 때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번엔 예시에서 학생들이 규칙을 어길 때 이 단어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그렇지만 이 두 단어 발음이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그리고 두 단어 다 어려운데 그나마 flaunt가 좀 더 익숙하기 때문에 많이 헷갈려 합니다. The woman flaunted her riches by carrying luxury bags and wearing dresses. The woman flaunted her riches by carrying luxury bags, wearing dresses. 그녀는 자기의 부를 과시했다. 명품 가방을 들고 다니고 비싼 드레스를 입음으로. Some companies are flouting ethical standards for profit. Some companies are flouting ethical standards for profit. 어떤 회사들은 이익을 위해서 윤리를 어기고 있다. 윤리 기준을 어기고 있다. 다음은 We have to hone in on the source of the problem. 이 문장의 뜻으로는 어떤 문제의 원천을 알고 집어내야 된다. 그걸 찾아내야 된다. 이런 뜻인데요. 여기서 hone이 잘못된 겁니다. 사실 이 단어는 hone, 바로 어떤 능력을 갈고 닦아서 향상시킨다 라는 뜻인데요. 어떤 기술을 연마하거나 갈다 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그렇지만 의미가 이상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home in on, home in on 이걸 사용해야 됩니다. Home, 물론 우리에겐 집이라는 명사로 익숙하지만 동사로 바로 무엇을 향해 가다, 어떤 방향으로 진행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로 어떤 것을 정확하게 찾고 그것을 파헤칠 때 사용되는데요.
I have to hone my violin skills before my recital. I have to hone my violin skills before my recital. 나의 바이올린 능력을 더 갈고 닦아서 더 연습해야 된다. 리사이틀 전에. We have to home in on the cause for poor customer service. We have to home in on the cause for poor customer service. 우리의 안 좋은 고객 대응의 이유를 우리는 찾아야 된다. 정확하게 짚어내고 파헤쳐야 된다. 마지막으로 the principal reason is lack of money. 의미로 보면 제일 중요한 큰 이유는 돈이 없어서이다 라는 건데요. 사실 여기서 잘못 사용된 겁니다. Principal, principal. 이 단어는 명사로 제일 중요하거나 key인 사람, 물건 아니면 어느 양의 돈을 의미하는데요. 이건 명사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명사, 명사로 나오면 안 되겠죠. 그렇지만 같은 의미를 갖고 발음도 비슷한 principal, principal. 이건 명사로도 같은 의미를 갖고 있고 명사로 똑같이 사용되지만 형용사로도 사용됩니다. 그래서 형용사로 사용될 때는 의미로 제일 중요한 이라는 역할을, 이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main 이 단어와도 똑같은 의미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The basic principles of physics are easy. The basic principles of physics are easy. 물리의 제일 기본적인 중요한 그런 법칙들은 쉽다. The principal thing during an accident is to remain calm. The principal thing during an accident is to remain calm. 사고 당시에 제일 중요한 것은 당황하지 않고 진정하는 것이다. 당황하지 않는 것이다. 네, 오늘은 자주 하는 실수를 봤습니다. Flaunt, flout, hone, home, principal, principal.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